여러분 모두 안녕하세요. 강자입니다. 오늘은 제가 새로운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와, 일단은 유킹님 방에서 이 사이트 링크를 주신 루니님 정말 감사드리고, 일단 하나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영상은 1편, 2편, 3편으로 나눠질 것 같고요. 일단 전부 다 이건 제가 다 번역을 해놨어요. 원래 영어하고 일본어밖에 안 되는데 좀 더 편한 번역을 위해서 제가 번역을 다 해놓은 상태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나의 공유되고 경쟁력 있는 콘솔 및 모바일 환경이라고 나와 있고, 이거는 다들 아시다시피 모바일 컨트롤러하고 이제 크로스 플랫폼에 대한 이야기예요. 간단하게 이야기해서 플레이어 계약, E풋볼 2022의 선수들은 계약 기간이 정해져 있다라고 나와 있고, 이 기간은 선수가 계약된 지 365일 만인 자정, 이제 유입, 이제 영국 시간으로 계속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계약이 만료된 선수는 제외되지 않는다. 그러나 더 이상 발전시킬 수 없을 것이고 그들은 특정 유형의 경기에 참여할 수 없을 것이다. 계약이 만료된 선수는 계약 갱신 60일 항목에서 연장할 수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60일 자정까지 계약 기간이 연장된다고 나와 있어요. 이게 약간 많이 복잡해질 것 같아요. 일단은 저희가 평소에 아는 것과 차원이 다른 느낌입니다. 보시면은 플레이어 유형, standard, trending, featuring, legend 등 4가지 유형의 플레이어가 있다. 선수 영입 방식은 종류에 따라 달라질 것이다. 예를 들어 GP는 스탠다드 플레이어 계약에만 사용할 수 있지만 E풋볼 2022에는 팀에 설명할 특정 플레이어를 선택할 수 있게 해준다. 당연히 필요한 GP의 양은 선수에 따라 달라질 것이다 라고 나와 있어요. 이게 약간 말이 어렵다고 느낄 수도 있는데 일단은 이런 것들 전부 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가 이렇게 많아? GP는 그대로 연동이 되고요. 포인트, 이 포인트도 그대로 사용할 수 있다고 떴고요. 네. E풋볼 포인트는 취득 후 6개월 말에 6개월에 이제 만료가 된다고 나와 있고, 만기가 되면은 포인트가 없어진다. 이제 6개월 동안 계속 유지가 되되 이제 6개월 이후에는 이제 포인트가 사라진다는 거죠. 사용자는 먼저 코나미 아이디를 E풋볼 PES 2021로 게임을 연결시킨 뒤에 이제 E풋볼 2022의 게임 계정을 동일한 코나미 아이디와 연결을 해야 된다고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게스트 계정은 이제 빨리 코나미 아이디로 연동을 시켜야 이제 계속 게임을 진행할 수 있다는 거예요. 플레이어 보시면은 레전드 플레이어 전설적인, 일단은 보시면은 그 e풋볼 PS 플레이어 유형 나와있죠. 레전드 플레이어는 전설적인으로 이제 이름이 바뀌고요. iconic도 역시나 전설적인으로 이름 바뀌고 계약 기간 만료, 그리고 레벨은 전부 다 1로 된다고 합니다. 레벨은 전부 다 1로 되고 이제 계약 기간 만료됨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스탠다드 365일 계약 기간, 그리고 레벨 1, 베이스 플레이어, 그리고 기본 플레이어, 피처링 플레이어 이렇게 다 나눠져 있습니다. 뭔가 되게 복잡해졌죠. 출시 시 이제 e풋볼 PS 2000 출시 시 e풋볼 2022에 포함되지 않는 플레이어는 이월되지 않는다. 보상금으로 당신은 e풋볼 PS 2021에서 그 선수들을 방출할 때 얻을 수 있는 양과 같은 GP를 받게 될 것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트레이너, 이제 스페셜 트레이너 별 1개, 뭐 별 3개, 별 4개, 별 7개, 7개 <laughs> 네, 이렇게 나와 있고, 이제 이 트레이너들은 GP로 환전해서 준다는 겁니다. 이제 트레이너 별 1개짜리는 500GP, 그리고 별 1개짜리는 1000GP, 이렇게 이제 스카우트, 이제 이 트레이너에 따라서 이제 GP의 양도 늘어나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기타 자산은 아래 도표에 따라 GP로 전환된다라고 나와 있어요. 스트립, 원본 테마, 계약 티켓, 위치 부스터, 스킬 토큰, 관리 기술 향상 전부 다 1000, 4000 이렇게 다 나와 있죠. 어쨌든 오늘 간단하게 좀 봤는데, 제가 어차피 고정 댓글에다가 이 링크 달아놓을 거니까 이해가 잘 안 되신 분들은 직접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직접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 다양한 것들이 나온다고 하니까 최대한 빨리 정해서 이제 e풋볼 재밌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로그인 보너스 및 점프 시동 로그인 보너스는 이월되지 않는다. 업데이트 하기 전에 로그인하여 이러한 보너스를 청구하는 것이 좋다. 아이템 효과, 선수나 매니저에게 사용되는 아이템, 스킬 토큰, 포지션 부스트, 매니지먼트 스킬 부스트의 효과는 e풋볼 PS 2021에서만 적용이 되고 이월되지 않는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감독 그 스킬을 이제 뭐 다른 아이템들은 전부 다 이월이 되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e풋볼 2022에는 잠깐만요. 이게 지금 새로운 온라인 보너스, 이제 뭐 친구 매치도 이제 새롭게 바뀐다는 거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마이클럽 코인은 e풋볼로 이름이 바뀌지 않지만 전체 가치는 이월될 것이다. GP는 그대로 말했고, 이런 식으로 대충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현재 성과물은 e풋볼 2022에서 완료할 수 없다. 진행 중인 성과를 완료하고 e풋볼 2022로 업데이트하기 전에 각각 보상을 청구할 것을 권장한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어쨌든 첫 번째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전 두 번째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